미국 내 패스트 패션 업계 매출 점유율이 무려 오십 퍼센트, 스웨덴의 H&M, 스페인의 자라 같은 패스트 패션 업체 선배 기업들을 모두 제치고 이 미국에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한 패스트 패션 업계 선두주자. 이천팔 년 중국에서 이 쉬인사이드라는 웨딩드레스를 판매하는 전자상거래 업체로 시작해서 이천십오 년에 쉬인으로 사명을 바꿨고 이 코로나 이후 폭발적으로 성장한 업체. 이제는 미국 증시 상장까지 노리고 있는 쉬인의 이야기입니다. 쉬인은 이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한 삼천 원 정도 안 되는 가격에 티셔츠를 팔고요. 이 만 원도 안 되는 값에 바지를 집 앞까지 배송해주는 초저가 정책으로 유명합니다. 이 대체 쉬인은 어떻게 이렇게 싼 값에 옷을 팔 수 있는 걸까요? 아, 오늘은 생산, 판매, 유통에 이르기까지 쉬인의 성장 전략을 살펴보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이렇게 많은 돈을 벌어가는데 이 미국 사람들이 가만히 있지 않겠죠? 쉬인의 상장을 둘러싼 미국 내 분위기와 이 쉬인의 대응까지 한 번에 짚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제 쉬인을 한번 접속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카테고리도 보면 이제 쉬인이니까 여성복이 제일 많기는 한데 뭐 키즈, 맨, 뭐 스포츠웨어, 어, 심지어는 화장품, 뭐 그리고 가전 이런 것까지 조금 확장을 한 거를 볼 수가 있고, 저는 뭐 크리스마스 의상을 오늘 한번 쇼핑을 해보는 걸로 할게요. 딱 봐도 지금 십 달러 이상 되는 옷이 없어요. 이렇게 천이 좀 부족한 것 같은 건 한 이 달러 정도 하기도 하고, 굉장히 다양한 디자인들이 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아, 너무 천이 부족해서 저는 이거를, 이런 것들을 좀 쇼핑하기는 좀 그렇지 않나 싶고, 이걸 사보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잠옷이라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데 보면 이거 딱 어, 보면 어떤 그 브랜드인지 느낌이 오시죠? 전형적인 어그의 디자인인데 이렇게 약간 좀 유명 브랜드의 카피 제품들 이런 게 많은 거를 볼 수가 있고, 어디서 본 것 같은 디자인. 그리고 이게 특징적인 게 정말 내려도 내려도 상품의 끝이 안 보여요. 지금 토탈 삼십이 페이지가 있다고 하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어, 서른 개 정도, 그러니까 사, 삼, 십이 하면 한 페이지에 지금 백이십 개 정도가 있는데 서른 개가 넘으니까 굉장히 상품 카테고리가 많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이런 것도 뭐 십 달러밖에 안 하네요. 크리스마스 액세서리 같은 거를 사가지고 현석 선배한테 좀 나눠드릴까? <laughs> 아, 이런 거를 하나 사는 거 어때? 루돌프. <laughs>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바지. 요새 좀 이렇게 와이드한 게 좀 유행이긴 한데 이거 너무 사서 바닥 쓸고 다니는 거 아니야? <laughs> 까만색 트레이닝 바지를. 자, 이렇게 해서 쇼핑을 마쳤고요. 꽤 많이 담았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상품을 총 오십사 불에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
와, 심지어 첫 주문은 이십 퍼센트 할인이 돼서 총 사십사 불 정도 주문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주문을 마쳤고요. 좋은 상품이 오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종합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이렇게 쉬인에서 패키지가 도착을 했습니다. 저희가 시킨 게 십이월 사일이었고요. 사실은 도착은 한 십이월 십사일 정도? 그러니까 배송이 한 열흘 정도 걸린 셈이죠. 근데 이제 그 중간에 저희가 막 연말 연초 인터뷰들이 막 많이 <laughs> 잡혀 있다 보니까 머리띠 이런 거는 제가 뜯어가지고 이미 저희 촬영에 사용을 했고요. 슬리퍼는 제가 <laughs> 너무 신고 싶어가지고 이미 이렇게 개봉을 해버렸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 제가 슬리퍼를 또 하나 샀었죠. 이 마치 크록스를 닮은 <laughs> 슬리퍼. 뭐 이 친구도 그렇게 퀄리티에 이상이 있어 보이진 않습니다. 굉장히 괜찮아요. 어, 한번 신어볼게요. 신어봐도 어, 나쁘지 않네요. <laughs> 제가 이제 시켰던 또 이 바지. 네. 바지도 어, 예상보다는 좀 더 바지가 큰 것 같은 느낌이 들기는 하는데 뭐 안에 나름 원단도 이렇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고 어, 괜찮은 것 같습니다. 촬영 시점 기준으로는 조금 입기 애매해진 산타. 네, 이것도 샀는데 어, 글쎄요. 이 근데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좋지는 않아요. 이렇게 딱 만졌을 때 프린팅이 약간 좀 이렇게 몇 번 빨거나 하면은 좀 갈라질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 기모 원단이긴 한데 기모가 이렇게 톡톡한 기모가 아니라 약간 얇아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 슬리퍼를 지금 신은 지 한 며칠 됐는데 이 뒤에가 이미 터졌습니다, 여러분. <laughs> 실밥이 나가버렸어요. 전반적으로 뭐 핏은 비슷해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제 실제로 만져봤을 때 혹은 약간 사용했을 때 이런, 어, 좀 이렇게 쉽게 해지거나 퀄리티는 어, 아무래도 가격이 좀 저렴하다 보니까 어, 그 부분은 좀 참고를 해야, 하고 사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도 이거 만 원이잖아요. 원래 다른 어그 제품이랑 한 가격이 열 배는 차이 나는 거니까 괜찮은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딱 돈값은 한다, 이런 생각.
그렇다면 쉬인은 어떻게 이렇게 싼 값에 옷을 만들까요? 이 쉬인이 공식적으로 밝히는 비결은 바로 on-demand 모델이라고 부르는 생산 방식에 있습니다. 이 방식의 핵심은요, 고객이 뭘 좋아할지 모른다라는 점을 인정하자 라는 겁니다. 이 보통 패션 업체들은 올해 트렌드를 예상하고 여기에 맞춰서 옷을 미리 디자인을 하고요. 그 다음에 주문을 넣습니다. 그러니까 디자인이 빨리빨리 바뀐다는 패스트 패션 업체들도 길게는 일 년 전, 짧게는 삼 개월 전에 제품을 사전에 주문을 하고요.
이 많은 양의 제품을 한 번에 생산해서 전 세계 물류창고로 옷을 실어 나릅니다. 하지만 쉬인은 다릅니다. 이 고객이 어떤 걸 좋아할지 모르니까 일단은 다양한 디자인을 쏟아냅니다. 지난해 십일월까지요. 최근 일 년 동안 미국 시장에서 자라가 내놓은 신제품은 사만 개고요. 에이치앤엠이 내놓은 신상품은 이만 삼천 개입니다. 그런데 같은 기간 동안 쉬인이 내놓은 디자인은 백오십만 개에 달합니다. 자라보다는 서른일곱 배, 에이치앤엠보다는 예순다섯 배나 많은 양의 디자인을 한꺼번에 쏟아냈다는 거죠. 이 중에 네가 좋아하는 게 하나는 있겠지라는 식으로 이 온갖 디자인은 다 내놓는 겁니다. 이렇게 많은 종류를 생산하는 대신에 이 한 디자인당 처음에 적게는 뭐 백에서 이백 벌 정도 아주 극소량만 생산을 합니다. 그 다음 쉬인 사이트에서요, 고객들이 상품을 구입하거나 뭐 장바구니에 담거나 클릭해서 상세 페이지를 보거나 심지어는 마우스를 잠깐 올려놓는 동작까지도 모두 모아서 데이터화합니다. 이런 데이터를 모아서요, 백오십만 개에 달하는 디자인 가운데 이 고객들이 진짜 원하는 디자인을 뽑아내고 해당 상품의 생산을 크게 늘립니다. 이렇게 되면 재고가 줄고 재고가 줄면 비용이 줄겠죠. 이렇게 줄인 비용 덕에 이 싼 값에 옷을 공급할 수 있다라는 게 쉬인의 설명입니다. 이 여기에 쉬인은요, 오프라인 매장도 없죠. 자라, H&M 같은 다른 패스트 패션 브랜드와 다르게 이 쉬인은 웹사이트 아니면 앱을 통해서 주로 제품을 판매합니다. 이 물론 포에버 이십일이라는 이 패스트 패션 브랜드의 지분을 일부 인수해서요, 이 오프라인 매장으로 발을 넓히고 있기는 하지만 비중은 극히 낮습니다. 또 마케팅 방법도 좀 다릅니다. 이 유명 모델을 섭외해서 사진을 찍거나 뭐 전통 매체에다가 광고를 하지를 않아요. 대신에 틱톡을 비롯한 에스엔에스에서만 마케팅합니다. 이 하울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내가 어떤 걸 샀는지 보여주는 영상을 게시하는 인플루언서와 협력하면서 저렴한 의류를 소비하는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마케팅을 하고 그 방법을 통해서 비용을 효과적으로 줄였습니다. 이 쉬인의 초저가 비결은 사실 이것만이 아닙니다. 사람들은요, 이 쉬인이 초저가 제품을 생산하기 위해서 이 노동력을 부당하게 착취하고 있다라고 의심을 하고 있습니다. 이 실제로 이런 의심에 불을 붙일 만한 보도도 여럿 있었습니다. 영국의 채널포라는 언론은 이천이십이 년 공개한 다큐멘터리에서 쉬인 공장 내부를 비밀리에 촬영을 했는데요. 여기서 노동자들이 하루 최대 열여덟 시간 교대 근무를 하면서 이 중국 노동법을 위반하고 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전에는 스위스 비정부 기구인 퍼블릭 아이가 이 쉬인 중국 공장에서 노동자들이 주 칠십오 시간, 그러니까 주 오 일 근무로 치면 하루 열다섯 시간 일하고 있다라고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이 여기에 중국 신장 위구르 지역에서 강제노역으로 생산한 면화로 의류를 생산하고 있다라는 의혹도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쉬인은 일부 공장에서 노동 규정을 위반한 적은 있지만 모두 시정했고 또 강제노동 의혹도 사실이 아니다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궁금한 점은요, 이렇게 싸게 만들었다면 세계 어디서든 잘 팔릴 법한데 유독 쉬인이 미국에서 급성장한 이유는 뭘까요? 이 비밀은 미국의 면세 정책에 있습니다. 이 미국에는 최소 허용 기준, 그러니까 de minimis rule이라고 불리는 게 있는데요. 이 규정은 해외에서 미국으로 들여오는 팔백 달러 미만의 제품에 대해서는 미국이 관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라는 의미입니다. 티셔츠가 오 달러에 불과한 쉬인에서는 물건을 아무리 많이 사도 팔백 달러를 넘기기가 쉽지가 않죠. 참고로 한국은 직구 때 면세 한도가 백오십 달러입니다. 이 미국은 이천십육 년에 면세 한도 적용 기준을 이백 달러에서 팔백 달러로 확 올렸습니다. 이렇게 되면 상거래 활동의 속도를 늘리는 데도 도움이 되고 또 동시에 소비자들의 비용을 줄일 수 있다라고 판단했기 때문인데요. 여기에 더해서 이 미국 관세청은 보다 비싼 품목을 검사하는데 역량을 집중할 수 있겠다라고 판단해서 이 룰을 크게 바꾼 거죠. 그런데 이 법을 개정한 이후에요. 이 무관세로 들여오는 수입품 규모가 이전에는 이억 이백만 달러였는데 이천이십일 년에는 칠억 칠천백만 달러로 크게 늘었습니다. 이 미국 의회가 이 점을 긍정적으로 볼 리가 없겠죠. 로버트 라이트하이저 전 미국 무역대표부 대표는 이 최근 미국 의회 청문회에서 면세 한도를 높인 것은 중대한 실책이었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이분은 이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 정부에서 무역대표부 대표를 맡았던 사람인데요. 그는 면세 한도 룰을 폐기하거나 이 무관세 적용 기준을 오십 달러 혹은 백 달러 수준으로 확 낮춰야 된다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실제로요, 이 미국 정부의 중국 이커머스에 대한 견제가 통한 사례가 있습니다. 이 과거 트럼프 정부 때의 일인데요. 이 킬로그램 이하의 국제 경량 우편물에 대해서는 이 국제적으로 배달국 취급비라는 게 듭니다. 만국 우편연합, 어, 유피유는 회원국을 네 개 그룹으로 나눠서 잘 사는 나라는 취급비를 더 비싸게 내도록 하고 있는데요. 이건 뭐 국제 물류를 활성화하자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규정입니다. 이 규정에 따르면 미국은 잘 사는 일 그룹, 그리고 중국은 삼 그룹에 속하는데요. 이 당시 시스템에서 중국은 미국 내 배송에 드는 전체 비용 중에 삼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만 부담을 했습니다. 이 덕에 중국이 국제적인 전자상거래 강국으로 부상했다라는 게 이 미국, 그러니까 특히 과거 트럼프 정부에서 집중적으로 제기했던 문제입니다. 이 트럼프는 이런 점을 근거로 유피유를 탈퇴하겠다라는 초강수를 두기로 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유피유가 미국의 요구를 수용해서 이 새로운 합의안을 만들었고, 어, 이후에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는 개도국에서 선진국으로 보내는 소포 비용이 과거보다 이미 높아져 있는 상태입니다. 이 이로 인해서 미국 정부가 절감한 비용이 연간 삼억에서 오억 달러에 이르는 걸로 추산이 되는데요. 이 쉬인 같은 중국 전자상거래 업체 입장에서는 그만큼 배송비가 비싸지고, 어, 비용도 늘어난 거겠죠. 쉬인도 미국의 견제가 이렇게 이어질 것이다 라는 점을 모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차 회사에서 중국색을 지워나가고 있어요. 미중 갈등의 중심에 서고 싶지 않다라는 겁니다. 이미 본사를 싱가포르로 이전했고요. 중국 난징의 기업 등록을 말소했습니다. 이 아일랜드와 미국 인디애나주의 지사를 설립했고 브라질과 멕시코 등의 대규모 공장을 짓고 있습니다. 이 워싱턴 정계의 움직임에도 대응해서요. 미국 로비업계 이 위 회사 소속 로비스트 다섯 명을 비롯해서 총 여덟 명의 로비스트를 고용했습니다. 쉬인은 이 미국 증시 상장 이후에 시가총액 구백억 달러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미국 증시에서 자금을 조달해서 공급망을 세계 각지로 다각화하고 또 오프라인 유통망으로도 발을 늘리겠다라는 계획인데요. 쉬인은 이 눈앞에 놓인 위기를 잘 헤쳐나갈 수 있을까요? 올해 십일월 미국 대선을 앞두고 복잡해진 미국의 정치 상황 속에서 이 쉬인의 도전이 순탄치 않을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뉴욕에서 나수지 뉴욕 특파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